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꽃바람티비입니다. 여전히 금손 어머니는 예쁜 모습 찾아서 애기들 바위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주고 나서 애기들 얼굴이 조금 굉장히 화사하게 보여서 잠깐만 영상 담아 볼게요. 핑크 가시호랑입니다. 핑크 가시호랑이 지난번보다 애기들 이렇게 또랑또랑 해졌습니다. 물 주고 나니까 너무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생글생글. 물 주다 보니까 또 저녁때가 또 돼버렸어요. 아, 그래서 부랴부랴 잠깐만 영상 담아봅니다. 색깔 너무 예쁩니다. 완전 꽃분홍색으로, 진한 꽃분홍색으로 물들었는데요. 핑크 가시호랑입니다. 이제 다음 달에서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자구도 생성하면 어, 더 예쁜 모습 될 거고요. 얼굴은 조금 작아지고 더 또랑또랑하니 예쁘게 변할 것 같습니다. 핑크 가시호랑입니다. 핑크 가시호랑이 하베더보이 굉장히 지금 예뻐지고 있습니다. 꼭 제가 인위적으로 물감 칠해 놓은 것처럼 색깔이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어요. 하베더보이입니다. 하베더보이. 하베더보이. 네, 지금은 이렇게 얼큰이로 엄마 혼자라 이렇게 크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자구 하나씩 나올 겁니다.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세 개 나올 수도 있고 뭐 대여섯 개 나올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아이들한테 맡겨야겠죠. 이렇게 굉장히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네요. 하베더보이 한 중간 정도 화분에는 한 다섯 개 정도 심으시면 예쁘게 작품 나올 것 같아요. 가운데다가 돌산 좀 만들어 주시고 그렇게 작품 만들어 주시면 굉장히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하베더보이가 한 일 년 조금 넘었는데 새로 들어온 지가 보면 볼수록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제가 갈수록 더 예쁜 모습이 보여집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해질 무렵이라 색깔이 조금 덜 그런데 지금 물 주고 나서 찍은 모습입니다. 하베더보이였습니다. 네, 이 아이는 붉은 바위솔, 붉은 바위솔입니다. 아, 지난번보다 많이 예뻐졌죠? 이렇게 군생으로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애들이 날마다 바뀝니다. 얼굴 모습이 색감도 바뀌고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분리 작업된 아이도 있고 이렇게 애들이 다 다릅니다. 아, 저거는 다육이 이파리가 하나 떨어져가지고 크고 있네. 이렇게 <laughs> 붉은 바위솔 모습이고요. 요거는 하우스에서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상품은 노숙하는 아이들이 아니고 겨울철에 하우스 일 층 하우스에서 굉장히 춥게 키운 아이들이라 애들 또랑또랑 예쁘게 커주고 있네요. 붉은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초이스, 초이스입니다. 이렇게 아직 자구를 생성 안 한 아이는 얼큰이로 크고 있네요. 이렇게 생성한 아이들은 얼굴이 좀 작아져 있고요. 얼굴이 좀 달라 보이죠? 이렇게 자구 생성한 아이와 혼자 이렇게 얼큰이로 크는 아이와 매력이 조금씩 다릅니다. 얼굴을 얼큰이로 키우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자구를 떼어내 주시면 애기 엄마 얼굴이 좀 많이 커지니까요. 그렇게 해서 키우는 방법이 있어요. 초이스 바위솔 얼큰이로 크는 아이. 요거는 두 마리 자구 생성하니까 얼굴이 엄청 크게 크고 있어요. 이렇게 다섯 마리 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한 마리 난 아이도 있습니다. 초이스 바위솔입니다. 지금 요 아이들은 노숙하다가 하우스에 들여놓고 이제 조금씩 키, 얼굴 좀 커지라고 들여놓은 아이인데요. 색깔 기가 막히게 예쁘게 나와주고 있네요. 다 각자 매력이 다릅니다. 세 마리 달린 것도 있고 네 마리 달린 것도 있고 이렇게 혼자 이제 이렇게 크는 아이도 있네요. 외롭진 않아요. 이제 봄철 되면 자구 다 생성할 겁니다. 초이스 바위솔 굉장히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고요. 애들 짱짱하게 잘 커주고 있네요. 바위솔은 따뜻하게 키우지 마시고요. 춥게 키우세요. 제일 중요한 거, 얼어 죽을까봐 걱정돼서 따뜻하게 해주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요. 춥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제가 한 가지 오늘은 참고 말씀 드릴게요. 밖에서 키우시면서 추울까봐 애기들 혹시 비닐로 덮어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거는 별로 좋지 않은 거니까 어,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습기가 차게 되면 애들이 물러 죽을 수도 있어요. 겨울철에도 그냥 차라리 벗겨 놓으시고 찬기운 그대로 맞게 하시고 애기들 단련되게 그냥 열어주세요. 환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환기가 잘 돼야 바위솔이나 다육이나 잘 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비닐로 덮어대게 되면 통풍이 안 되고 막힌 공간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습기 차서 애기들 오히려 더 물러 죽을 수 있어요. 겨울에도. 그냥 겨울에 비닐로 덮어주지 마시고요. 제가 올해 이십 몇 도까지 이쪽에 지방은 온도 떨어졌어도 밖에서 노숙시킨 아이들 하나도 안 얼어 죽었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하우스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키우다가 갑자기 내놨을 때 그런 애들이 얼어 죽는 거지, 이렇게 노숙하던 아이들은 그냥 그대로 적응하게 두세요. 그래야 애들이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음, 혹시 불안하다 싶으면 그냥 신문지 정도만 덮어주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신문지는 보온 역할도 있고 통풍 역할도 있어서 애들 키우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꿀팁이었어요. 초이스 바위솔이었습니다. 얘는 문어 바위솔입니다. 문어. 물 줄 때가 지나서 완전 다 웅크리고 있습니다. 물론 날이 추워서 이렇게 웅크리고도 있기도 하지만 물을 준 지가 한참 돼서 한 이, 삼 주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물을 좀 줬어요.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애기들 얼굴 필 것 같습니다. 문어 바위솔. <laughs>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 보니까 진짜 문어 머리 같네요. <laughs> 문어 바위솔입니다. 얘는 레드 뷰티, 레드 뷰티입니다. 레드 뷰티, 얼큰이 바위솔 레드 뷰티. 이제 봄철에 자구 생성할 거고요. 이 아이는 얼굴 하나라도 묵은둥이입니다. 레드 뷰티입니다. 지금 색깔 굉장히 예쁘게 나와주고 있네요. 레드 뷰티였습니다. 이 아이들은 주얼리 바위솔. 드디어 이제 뿌리가 좀 내려서 애기들이 좀 활착을 하려고 하네요. 주얼리가 묵은 놈이 다 빠져서 지금 판매 물량이 없었는데 이제 소품 이제 뿌리 내리는 아이들 잠깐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조금 저 대가 더 데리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어리네요. 한두 달은 더 있어야 애들 짱짱하게 될 것 같습니다. 주얼리 바위솔 얼굴이니까 키우시면서 참고하세요. 주얼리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지중화 바위솔입니다. 지중화가 이제 봄철 돼가니까 얼굴이 또릿또릿하게 얼굴이 나오고 있네요. 다른 애들은 조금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지중화 닮은 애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색깔이 이 색깔이고 밖에서 노숙 시작하면 다른 색깔로 변할 겁니다. 지금 물 주고 난 상태라 조금 초록색을 더 띠네요. 지중화 바위솔입니다.
테두리가 살짝 라인이 들어가면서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아마 삼, 사월달 정도 되면 완전 다른 모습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지중화 바위솔입니다. 지중화 바위솔. 이렇게 얼굴이 또릿또릿하게 보이네요. 지금 해질 무렵이라 애들 얼굴이 조금 덜 예쁜 것 같아요. 지중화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그린 장미 피핀이네요. 그린 장미. 완전히 색깔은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데 얼굴이 많이 작아졌네요. 자구를 엄청 달았어요. 그래서 얼굴이, 이 아이는 그렇게 많이 크는 아이는 아니긴 한데 얼굴이 많이 작아져 있습니다. 키우기도 어렵지 않고 제법 잘 크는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노숙하면 좀 더 지금보다 더 예쁘게 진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그린 장미 피핀입니다. 그린 장미 피핀. 이 아이는 이거 지금 와송인가? 다른 아이 씨가 하나 떨어져서 크고 있네요. 그린 장미 피핀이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 어글로우 바위솔입니다. 어글로우 바위솔. 어, 올겨울 굉장히 춥게 키웠더니 애기가 굉장히 또랑또랑하게 예쁘게 나와주네요. 물 한번 줬더니 색감 더 진하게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글로우 바위솔이고요. 지금은 하우스에 있는 모습이네요. 애기들 이렇게 다섯 마리 달린 애도 있고 뭐 세 마리, 네 마리 다 각자 다릅니다. 이렇게 얼굴이 또 똑같이 크는 아이들은 이렇게 얼굴이 또릿또릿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크는 아이들. 지금 현재는 어글로우가 굉장히 예쁘게 나와주고 있네요. 지금 현재 하우스에서 크고 있는 아이 중에서 어글로우 모습이 제일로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음번에는 또 다른 아이가 예쁜 모습 보여줄 것 같아요. 바위솔은 날마다 바뀌어지는 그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애기들 키면서 지루하지도 않고 자구 생성하는 모습 보면 기분도 좋아지고, 어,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바위솔 보면서 힐링도 하시고 항상 좋은 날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꽃바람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어, 궁금하신 점이나 어, 혹시 주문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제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으니까요. 어, 언제든지 문자나 연락주세요. 꽃바람티비였습니다.